왔어요. 히트. 그렇지. 왔어요. 히트. 왔니? 왔다. 히트. 나이스. 안녕하세요. 왕눈이에기입니다. 오늘이 5월 30일 금요일입니다. 네, 오늘은 고흥녹동
미쳤어요, 쭈꾸미.
봄 갑오징어 낚시 나왔습니다. 날씨,
참고로 쭈꾸미는 지금 금어기입니다. 쭈꾸미 금어기니까 기발나지 마시고 그냥 던져보세요.
네, 조금 금억이죠.
지켜줘야 되니까.
오늘 날씨 좋습니다. 물색도 좋네요. 이제 봄 갑오징어 도 거의 이제 끝물이죠.
자, 올려보세요.
끝물. 네. 오늘 장비와 채비 똑같습니다. 170 ML로드 한치 주갑 전용 로드입니다. 2500분릴에 원줄 합사 0.85 채비 왕눈이 리그 봉돌 14호에 에기는 역시 낙다 에기입니다. 이제 5월 말 6월 끝물인데 오늘 마리수 목표는 없어요. 일단 면광만 하고 싶네요. 그래서 마리수 목표는 없습니다. 빨리 면광을 해서 늘 그렇듯이 편안한 마음으로 낚시하고 싶네요. 며칠 만에 나왔는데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한 마리 나왔어. 오케이. 오, 빠졌다, 빠져버려. 와, 여러분 배에서 지금 첫 흘림인데 한 마리 나왔는데, 나 두 번째 흘림이구나. 예, 빠져버렸네요. 와, 설 걸렸는갑다. 챔질이 약했거나. 네, 그렇습니다. 올해 제가 갑오징어를
자, 6번 히트.
확실히 몇 번 출조했는지 몰라도 한 번 꽝 쳤거든요. 시즌 4월 달에 시즌 탐사 때. 네, 그 후로는 그래도 꽝도 면하고, 네, 두 자릿수도 잡아보고 그랬어요. 올해는 특히 제가 워킹을 좋아하는데 선상으로 그나마 마음 편하게, 우리가 봄갑오징어는 뭐 해롭다니 갑갑하다니 답답하다니 뭐 봄갑오징어는 하는 게 아니라더니 이런 소리가 있잖아요. 근데 올해 저는
1, 2번 일정하게 천천히 차분히 하세요. 차분히 막 사정없이 가만히 말고.
<laughs> 올해는 특히 마음 편하게 낚시를 했습니다. 네. 오늘 출조하고 아마 다음 주 출조가 봄갑오징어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 아, 오늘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빠른 시일 내에 면꽝을 해서 또 마음 편하게 낚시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왔다, 왔어. 첫수 온 것 같아요. 왔어요. 히트. 그렇지. 와, 빠른 시일 내에 왔네요.
10번 히트. 자꾸 뒤보세요. 자꾸. 잘 스테이 하면서 살짝 들라고 했을 때 무게가 붙으니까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오, 예.
쳐야 됩니다.
<laughs> 네, 첫 수가 빨리 왔네요.
지가 알아서 붙으면 활성도 좋을 때는 붙는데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스테이 하다가 천천히 들다 작업 해야 돼요.
사이즈 그나마 괜찮습니다. 자, 지금 두 번째 흘림인데 첫 수가 나왔으니까 또 마음 편하게
내가 잘 해야 되니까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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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꽝도 있어요. 꽝도 나올 수 있어요.
낚시해 보겠습니다. 편안하게.
살짝 짧게 쳐도 되긴 되는데 드랙을 많이 풀었으면 강하게 쳐주고 장가지 있으면 이제 금방 같이 하시면 돼요.
그렇죠. 챔질을 잘해야 됩니다, 여러분. 챔질을 잘못하면 아까 같이 떨어져 버렸죠. 후킹이 잘 안 돼서. 네, 이게 입질을 잘 모르시는 분도 있겠죠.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입질이 왔다 싶으면, 갑오징어가 붙었다 싶으면 한 번 더 들어서 확인하고, 네, 짧고 강하게 챔질하고 있습니다. 의심나면 무조건 챔질하세요. 네, 그 헛챔질 또한 액션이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강하게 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의심이 난다 싶으면 드랙을 어느 정도 풀어져 있으니까 강하게 챔질하시면 됩니다. 왔다.
옆에 있는 것 같은데?
왔어요. 히트.
10번 히트.
자, 오늘 두 번째 갑입니다. 아우, 가을갑이. 자, 네, 오늘 잘 나오네요. <laughs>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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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히트. 우와, 뭐야. 오케이.
내가 빨리 돌려야 되지. 너무 무리가 붙어갖고.
자, 오늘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오늘 세 번째 갑입니다.
여러분, 지금 낚시한 지 1시간 조금 넘었거든요. 시작이 좋네요. 출발이 좋네요. 네, 지금 3마리 잡았습니다. 다만 아쉬운 게 사이즈가 조금 아쉽습니다. 배에서도 잘 나오고 있고, 이렇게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어요. 오늘 사실 좀 걱정했거든요. 안 나올까봐. <laughs> 근데 괜찮게 나오고 있어요. 오늘 목표 따로 없습니다. 네, 일단 면광 했으니까 마음 편하게 쭉 철수할 때까지 마음 편하게 낚시하겠습니다. 골고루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입질도 갑오징어 봄갑이 입질은 아시죠? 가을갑이처럼 가져가는 입질은 대부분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가지줄 채비를 사용하니까, 네, 딱 붙어 있죠. 에기를 붙잡고 맛있쩡 하고, 네, 그렇게 붙어 있으면 이렇게 들었다가 놨다가 할 때 다시 들 때 무게감이 느껴지죠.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의심나면 무조건 챔질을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왔다. 히트.
10번 히트.
오케이. 오, 좋아.
너무 나지 마세요. 집중해보세요. 집중하다 보면 또
우와, 닭새우 히트. 사이즈 좋네요.
잡고 물도 잡고 물 좀 더 가면은 포인트 움직이니까 집중해보세요.
닭새우 히트.
집중.
사이즈 좋아요. 자, 왔니? 왔다. 히트. 나이스.
10번 히트.
아, 좋았어요.
지금 여기서 이제 아까침에 16m에서는 안 나오고 지금 15m 집어넣으니까 여기서 하나씩 나와요. 좀 가면 14m.
좋아요.
이쪽은 안 나오고
닭새우 히트.
하나씩 나오니까 집중해봐요. 집중 나올 때 집중해야 돼.
여러분, 오늘 5마리째입니다. 제가 평균,
집중을 못하면
선장님 멘트 좀 할게요. 멘트 좀.
빈손으로 가니까 몰라요.
멘트 좀.
카드 갖고 왔으면 이판장에서 카드 채비 카드 한번 사시면 되고.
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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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평소 목표가 5마리인데 오늘 5마리 했어요. 오늘 목표는 없었습니다. 나이스.
네, 한번 흘릴 때 최소 한 마리 이상. 오, 사이즈 좋다. <laughs> 사이즈 좋다. <laughs>
오늘 사진 하나도 안 찍었죠? 잠깐 들어봐요. 사진 잠깐만.
네, 한 번 흘릴 때마다 최소 한 마리 이상, 두세 마리 나오면 진짜 잘 나온 거죠. 놀러 가요. 돈 벌러 가요. 여러분. 개구라, 너 왔니? 개구라, 꽉 붙잡아라. 히트. 아, 개구리 왔다. 개구리 히트.
2번 히트. 장어 6개, 현재 장어 6개.
개구라 고마워.
골드 꽝. 골드 꽝.
개구라 네가 해냈구나. 와마, 쭈꾸미가 와버렸다. 에헤이, 개구리 너 탈락. <laughs> <laughs> 쭈꾸미 금먹이죠. 아, 개구리 너 실망이야.
오징어 보물찾기니까 집중을 해야 돼. 집중. 집중하십시오. 집중. 느낌 좀 이상하다 싶으면 헛챔질이라도 무조건 해봐요. 헛챔질.
그렇죠. 여러분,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대부분 낚시 다니시면 뭐 입질이 온지 아닌지는 알고 있고 그렇잖아요. 의심나면 무조건 까야 됩니다. 그 허챔질이 또 액션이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한 번씩 까주세요. 이상하네, 느낌이 이상하네, 그럼 까면 됩니다.
3번 히트.
오,
근데 이게 수심 낮은 데는 사이즈가 좀 더 좋을 거예요. 산란하기 직전에 너무 그런 게 때문에 깊은 창보다는 낮은 창에는 사이즈가 좀 더 좋아요.
자, 여기서 4마리가 나왔나? 3마리? 4마리가 나왔네요. 조용하다가 포인트 옮기고 나서 또 나오고 있네요. 야, 그래도 이 쭉 흘리면서 한 5, 6마리 나왔나? 나는 못 잡았네. 자, 여러분, 현재 시간 11시 45분. 네, 2시간 넘게
8번 히트.
<laughs> 8번 히트 2시간 넘게 지금 높이시네요. 현재 장원 6마리.
네, 놀다가 누구 히트하고
7마리째 장원이네요. 저는 현재 5마리. 자, 오후낚시 집중해 보겠습니다. 네, 현재 장원 7마리입니다. 가운데. 나이스. 저는 항상, 네, 어떤 낚시가 됐든 특히 이 두족류 낚시는 물론 많이 잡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장원을 하면 좋지만은 저는 대평균이 목표입니다. 항상 대평균이 목표니까 오늘은 뭐 마리수 목표 없었어요. 아니, 없습니다. 대평균만 잡자. 오늘 현재 7마리 장원, 그 다음에 아마 5마리일 거예요.
예, 평균이나 그 이상으로 잡자 뭐 항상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두 종류는 꽝을 치느냐 면하느냐 차이인데 이 정도면 정말 잘 나온 거죠. 현재 배에 꽝 없습니다.
저 6번 히트.
오, 6번.
그렇게 나오면 쓰겠네.
그러죠. 이 정도
1시간 반 동안 한 마리가 안 나온 게 사람은 같구만.
제가 죽겠습니다. 지금 3시간 동안 지금 저는 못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 가보세요. 올리세요. 전부 다.
일할 때 잡으면 선장님 히트인데. 히트! 히트! <laughs> 와, 근데 너무 가볍다. 아니, 지금 꿀럭거리네. 아, 이거 쭈꾸미 같은데. 우와, 이거 진짜
왕도 이거 마늘수 인정해줄게. 6개.
제 자존심이 허락이 안 되네요. <laughs>
해갑이는 쭉쭉 당기는데 입질 나오지.
예, 방금 땡겼어요. 그래서, 예. 오랜만이네요. 너! 그래, 잘 가라. 우와, 이렇게 땡겼어. 우와, 입질 좋았어요. 입질이 너무 좋았습니다. 우와, 오늘 입질 중에 제일 좋았네.
이 정도면 양호하게 나온 거예요. 이 정도. 더 나오면 좋은데 이 정도만 나와도 양호하게 나온 거예요.
이게 봉갑이 치고 쭉쭉 땡겼는데 너무 땡겼네. 오, 너 입질 너무 좋았어. 으짜. 육갑 육갑 떨어버렸다. 입질 진짜 좋았어요, 여러분. 당황했어. 우와!
이게 퍼플 똑같이.
우와, 입질 좋았다.
왕눈.
와, 이것도 입질 좋았어요. 쭉쭉 빨았어요, 여러분. 깜짝 챔질했죠. 예.
그래서 배 딱 돌리면 떨어져 그게.
와, 쭉쭉 빨았어요. 좀 아까 몇 킬로. 와, 크다, 커. 커. 깜짝 챔질해봤어요. 오, 따 사이즈 좋다. 우쪼. 아, 그나마 괜찮다. 아, 나이스. 입질 좋았습니다. 깜짝 챔질.
뭐라고 형님?
야, 왕이 사진 한 장도 안 찍었어.
좀 찍어주십시오. 5월 30일 금요일 고흥녹동 봄 갑오징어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사실 좀 걱정했거든요. 거의 며칠 만에 나오고 제가 알기로는 5월 말이나 6월 초까지는 갑오징어가 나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도 약간 걱정했습니다. 오늘 목표 마를 수 없었는데 갑오징어 7마리로 마무리했습니다. 잘 나오네요. 네, 아까 중간중간에 텀이 있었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3시간 정도 텀이 있었는데 배에서 예, 잘 잡으셨어요. 괜찮게 잘 나오네요. 다음 주에 이제 마지막 봄갑이가 될 것 같습니다. 잘 나올 것 같아요. 주말에 오신 분들 손맛 볼 것 같습니다. 잘 나와요. 잘 나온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습니다. 솔직히 여러분. 사이즈도 뭐 골고루인데 대부분 오늘 컸어요. 그렇습니다. 올해 봄갑이 갑갑하지 않는 마음 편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까지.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저기까지 이제 한 번 나왔어요.
여러분, 오늘 저의 조과 진실의 소쿠리입니다. 네, 7마리 킵했어요. 쇠가비는 뺐습니다. <laughs> 아까 놔줬어요. 오늘 공룡 장원했네요. 네, 잘 나와서 기분 좋습니다. 오늘 저의 조과 진실의 소쿠리였습니다. 방생을 확 해볼, 예.
무슨 방생을 해?